네, 그럼 다이아몬드 댄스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처음에 어, 너와 내가 함께 하실 때 양손을 처음 오른쪽을 향해 찔러주시고 왼쪽을 향해 찔러주시면 돼요. 너와 내가 함께 즐겁게 줌바해요. 오른쪽을 내밀 때 양팔을 오른쪽으로 가시면 돼요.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어, 박수를 치시는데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크게 쳐주십니다. 하나, 둘, 셋, 넷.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박수를 변형해서 쿵짝, 쿵짝 쳐볼게요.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